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삼십 대 중반의 여자입니다. 몇 년 전에 결혼식 직전까지 갔다가 제 손으로 깨버렸어요. 시어머니 되실 분의 도를 넘는 행동과 남편 될 사람을 신뢰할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 결혼식 깨지고 일 년쯤 지났을 때 전 약혼남이 결혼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것도 저랑 친한 회사 후배 여직원과 말이죠. 그때 번뜩하고 들었던 생각이 내가 그 결혼을 깨부셔야겠구나 생각했습니다. 파혼한 지 일 년이 지나도록 저와 제 가족이 받은 정신적 그리고 경제적 손실이 다 아물어지지 않았는데 전 약혼남이 결혼한다는 소식에 분노가 일더라고요. 그래서 다짜고짜 실행했습니다. 법적 처벌을 받을지언정 그냥 저질러 버린 것이죠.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제가 결혼 깨부순 여자는 덤덤했고 전 약혼남은 망신사를, 그리고 약혼남의 애밀한 작자는 뒤로 넘어갔다고 하더라고요. 결혼 직전까지 갔었던 그 후배에게 미안하지만 나중에 진실이 밝혀질 때 제게 고마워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제가 생각했을 땐 그 후배도 그 집에 들어갔다가는 얼마 못 살고 나왔을 것 같거든요. 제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짧게 말해보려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의사였어요. 엄마는 본인의 전공인 미술도 간간히 하면서 사교 활동을 상당히 많이 했던 활달한 성격의 여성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작은 정형외과 병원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엄마가 지역사회에서 사교 활동을 하면서 환자들을 많이 끌어왔었죠. 집은 그럭저럭 살만했고 저는 소위 말하는 강남 교육을 받으며 남부럽지 않게 컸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하고 조금 늦은 이 년여가 지났을 무렵에 취직을 했습니다. 아나운서가 꿈이었지만 제게는 넘을 수 없는 벽이었어요. 포기했고 이 년 만에 대기업에 취직을 했습니다. 직장생활 잘하고 있으니 집에서 결혼을 시키고 싶어 하더라고요. 제가 저희 집에서는 외동딸이었거든요. 아버지는 본인이 병원이라도 하고 있을 때 결혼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이었고 엄마는 본인이 활동하는 사교 모임을 통해 최고의 신랑감을 찾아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이 서른 무렵에 정식으로 남자와 교제를 해보았고 그 사람이 바로 전 약혼자였습니다. 처음엔 전 약혼자도 설레게 마음에 들었고 약혼자의 시부모도 참 인격적으로 훌륭했습니다. 특히 시어머니 되실 분의 경우에는 저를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며느리 될 애라고 만나는 사람들마다 저를 소개했어요. 그러면서 본인은 딸을 하나 거저 얻은 것 같다면서 저를 어여쁘게 생각해 주셨죠. 뭐든지 다 해주고 싶다면서 옷도 사주고 액세서리도 사주고 아낌없이 베풀어 주었습니다. 정말이지 저를 참 귀여워해 주시는구나 생각했고 저도 진짜 딸처럼 애교도 부렸고 편하게 대했어요. 교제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결혼 이야기가 나왔고 양가 상견례가 끝나자마자 결혼식 준비에 일사천리였습니다. 예식장도 예약하고 신혼집도 구하고 웨딩사진도 찍고 드레스도 다 맞췄었죠.
그런데 결혼식을 불과 두 달 앞두고 아버지가 중병에 드셨어요. 양성 종양인 줄 알고 가볍게 수술을 했는데 알고 봤더니 악성 종양이었고 인맥을 다 동원해서 그 분야의 전문가에게 빠른 시일 내에 수술을 받기로 했습니다. 악성만 아니었으면 결혼식 끝나고 수술할 생각도 있으셨던 모양인데 양성 종양을 그냥 제거하면서 암종들이 사방으로 튀는 바람에 최대한 빨리 수술해서 암종들이 자리를 잡기 전에 그 부위를 다 도려내야 한다고 했기 때문에 내린 결정이었습니다. 엄마는 우선 약혼남과 예비시댁 쪽에는 알리지 않는 게 좋겠다고 했어요. 빨리 수술해서 회복하면 결혼식 올리는 데엔 지장이 없을 테니 걱정을 끼치게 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저희 가족은 모든 게 다 잘 되리라고 믿어 의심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 최고 전문가에게 수술을 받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결과는 너무 좋지 않았습니다. 수술한 이후로 의식회복을 못하셨죠. 급기야 엄마와 제가 약혼남과 예비시댁에 찾아가서 결혼식을 일 년 정도 미룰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예비 시어머니는 자상하게도 엄마와 저를 많이 위로해 주셨죠. 그러면서 금방 쾌차하실 거고 어떤 일이 있어도 결혼은 진행될 것이니 걱정 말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스스로 몇 달을 깨어나지 못하셨고 엄마는 아버지를 간병하느라 정신이 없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아버지가 운영하던 병원이 행정부장의 횡령과 농간으로 인해 파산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아버지와는 십수년을 동고동락했던 행정부장이 병원으로 들어오는 돈을 횡령했고 의식도 없는 아버지 명의로 대출도 실행했더라고요. 그리고 병원 문을 닫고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엄마는 행정부장을 믿었기에 병원을 맡겼고 의사를 고용해서 입원 환자를 유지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병원 직원들에게 연락이 와서 가보니 직원들도 반 이상은 나갔고 남아있던 직원들은 월급과 퇴직금을 달라고 아우성이었습니다. 지옥이 따로 없더라고요. 아버지 쓰러지시고 몇 달 만에 그 사달이 난 게 도저히 믿을 수가 없을 지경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엄마는 친인척의 도움을 받아가며 일을 수습했지만 살던 집을 내다 판 것은 물론이고 가지고 있던 재산을 다 처분하고 엄마의 귀 금속까지 다 팔았지만 그 빚을 다 갚을 수가 없었죠. 그런 상황 속에서 약속했던 일 년이 흘렀고 엄마는 제게 아버지가 없더라도 우선 결혼식을 올리자고 했습니다. 저는 그 상황에서 결혼을 어떻게 하냐고 포기하자고 했지만 아버지가 저의 결혼식 보고 가시려고 아직도 고통스럽게 생명을 붙잡고 있는 것 같다면서 제가 결혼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수많은 고민 끝에 결혼식을 다시 준비하기로 했죠. 그 기간 동안 약혼남은 저를 참 많이 챙겨주고 공감해 주었기에 저도 그 마음 씀씀이가 마냥 고맙고 꼭 그 남자와 결혼하고 싶기도 했습니다. 일 년간 미루었던 결혼식을 다시 준비하자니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습니다. 웨딩 사진만 과거에 찍었던 것을 다시 쓰기로 했고 결혼식장 예약이며 예복이며 드레스며 다시 다 골라야 했었죠.
저는 최대한 빨리 끝낼 생각으로 바쁜 약혼남을 연신 불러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주말에 웨딩 드레스를 고르기만 하면 결혼식 준비는 얼추 끝나게 되었었죠. 눈에 들어오는 웨딩 드레스를 입고 나왔는데 깜짝이야. 제 앞에 예비 시어머니가 서 계신 게 아니겠나요? 저는 최대한 밝게 인사드렸는데 무엇이 그리 화가 나셨는지 인사는 받지도 않으시고 대뜸 화를 내시더라고요. 네가 지금 제정신이니? 네 아버지 저러고 있는데 무슨 결혼식을 한다고 바쁜 내 아들 불러다가 여기저기 끌고 다니는 거냐고. 그리고 너도 그렇고 니네 엄마도 그렇고 참 양심들 없다. 내가 열이 받쳐서 지금 아무 생각을 못하겠어. 나 방금 지역 모임에 갔다 오는 길인데 나 빼놓고 너희 집 사정 모르는 사람이 없더라. 니네 집 망했다면서. 그것도 아주 쫄딱 망해서 집도 다 뺏겼다는데 그 말 사실이니? 그런 어마무시한 이야기를 왜 지금껏 나에게 한마디도 안 할 수가 있는 거야? 이거 완전히 모녀 사기단 아니야. 니네 모녀가 아주 우리 아들 앞날을 망치려고 작정을 했구나. 내 이 버러지만도 못한 것들을 죽여 살려. 너 따위 것에게 이 웨딩드레스가 가당키나 하니? 그러면서 득달같이 달려들어 제가 입던 웨딩드레스를 벗기려고 세게 잡아당겼고, 그러면서 앞섭이 찢겨나가며 저의 상반신이 그대로 노출되었습니다. 샵에 있던 예비 신부들은 비명을 질렀고 저는 다른 남자들에게 본의 아니게 상반신이 노출되고 말았죠. 저는 주저앉았고 두려움에 벌벌 떨어야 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수습은커녕 저보고 더럽고 추잡하다며 침까지 뱉고 약혼남을 끌고 가더라고요. 약혼남은 한마디도 못하고 저를 가려줄 생각도 안하고 우왕좌왕했습니다. 정신 차려 이놈아. 너 쟤랑 결혼했으면 인생 완전 꼬일 뻔했어. 이 엄마가 저 그지 같은 것도 당장 떼줄 테니까 넌 아무 걱정 말고 이 엄마가 시키는 대로만 해. 그때 저를 위해 몸을 가려주고 보듬어 준 것이 웨딩 플래너였습니다. 저의 결혼식의 전 과정을 지켜보며 많은 조언을 해주셨죠. 결국 저는 결혼을 접었습니다. 예식장 위약금은 물론 찢어진 웨딩드레스 비용, 신혼집에 이미 들어간 가전 가구들의 비용을 모두 물어야만 했죠. 엄마에겐 제가 마음이 변해서 결혼을 파토낸 것이니 더 이상 그쪽 집과 연락 안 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처음에 노발대발하던 엄마였지만 이내 눈치를 챈 것 같더라고요. 엄마 성격대로라면 당장 뛰쳐가 그 예비 시모의 머리채를 잡고도 남았을 것이지만 그때는 산지에 있는 다른 일들 때문에 분함을 억누르고 참아야만 했었죠. 그 일이 있은 얼마 뒤에 결국 아버지는 저 멀리 떠나셨고 아버지가 가실 때 그 많은 빚도 같이 떠안고 가셨습니다. 아버지 가시고 일 년 정도는 정말 힘들었었는데 참 사람 일이라는 게 새용지말하고 나쁜 일 뒤에 좋은 일도 한두 가지는 따라오더라고요.
별다른 직업 없이 가사일만 주로 하는 엄마였지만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먹고 살기에는 부족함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엄마가 인심은 잃지 않아서 다행한 일이었죠. 저도 파혼의 아픔을 어느 정도 잊어갈 때 즈음에 전 약혼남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것도 회사 후배 직원으로부터 말이죠. 싹싹하고 착해서 친하게 지내는 후배가 있었는데 어느 날 결혼할 사람이라면서 같이 찍은 사진을 보여주더라고요. 전 약혼남이었습니다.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제가 뻔히 이 회사 다니는 것을 아는 것은 물론이고 파혼한 지 이제 갓 일 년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결혼한다는 것에 분노가 일더라고요. 생각하고 말고 할 것도 없이 후배에게 툭 뱉게 되었습니다. 내가 아는 정말 괜찮은 웨딩 플래너 있는데 소개 한번 받아볼래? 우리 사촌 언니들 여러 소개했는데 진짜 서비스랑 매너 장난 없더라고. 절대 손해볼 일 없을 거라 장담해. 후배는 좋다고 하였고 저희 옛날 웨딩 플래너를 소개받았습니다. 저는 파혼 이후로 친해진 웨딩 플래너 언니에게 사정을 설명하고 도와달라고 했어요. 다른 것은 아니고 데리고 다니면서 기회가 될 때 저희 사례에 대해 흘리듯이 이야기해달라고만 했었죠. 웨딩 플래너 언니는 저를 도와주겠다고 했고 후배가 웨딩 드레스를 고를 때 저희 옛날 예비시모에 대한 만행을 후배에게 들려주었답니다. 어느 커플이 있었는데 무슨 일인지 몰라도 예비시모란 여자가 나타나서 다짜고짜 웨딩 드레스를 찢어버렸던 사건이 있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예비시모 상반신이 드러났는데도 드레스를 벗기겠다고 끈질기게 잡아당기더라. 그러면서 나갈 때는 더러운 여자라며 침까지 뱉고 가는데 그날 그 일을 목격했던 사람들 모두 시어머니 될 양반이 보통 또라이가 아니라고 했다. 그리고 신부님의 예비시모가 그런 종류의 악독한 시어머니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웨딩 플래너 언니의 말을 듣고 후배가 많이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시어머니가 세상에 어디에 있냐며 그걸 보고만 있었던 예비신랑도 미친놈이라고 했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다행히 자기 예비신랑과 시어머니는 그런 분들이 아닌 아주 교양 있고 기품 있는 사람들이라고 했다네요. 그 말 듣고 저는 헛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전히 교양 있는 척, 기품 있는 척 행세하고 있구나 생각을 하니 진짜 그 면상들의 똥물에도 끼얹어 버리고 싶더라고요. 후배는 드레스를 고르고 나서 웨딩 촬영을 갈 때 저보고 같이 가줄 수 있냐고 물었었죠. 이미 결혼 이야기 꺼낼 때부터 제게 웨딩 촬영 때 같이 가달라고 했었기에 흔쾌히 수락했습니다. 웨딩 촬영장에 가니 옛 약혼남이 있었고 저를 보고 사색이 되더라고요. 어버버 거리고 있는 전 약혼남과 후배를 번갈아 보며 제가 후배에게 사실을 말해주었습니다. 결혼한다는 사람이 이 남자였어? 그때 보여주었던 사진은 뽀샵을 많이 해서 못 알아봤는데 이 자식이 내 전 약혼남이었어. 네가 저번에 얘기했었던 그 웨딩 플래너 같던 얘기 있잖아. 웨딩드레스 찢으면서 침 뱉었다던 미친 시어머니의 그 머저리 아들이 바로 이 인간이라고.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더니만 이런 데서 다 보네.
세상에나 이게 말이 되니? 너도 참 골라도 이런 집안을 골라서 결혼한다고 하다니. 네 팔자도 참 꼬였다 꼬였어. 전 약혼남은 제게 이런 식으로 복수하는 거냐며 고함을 치더라고요. 복수? 내가 복수당할 짓을 한 거는 알고 있긴 한가 보네. 착각하지 마시고요. 난 진짜 순수하게 후배 챙겨주러 온 것뿐이야. 왜? 도둑이 제발 저린가 보지? 아, 찌질이 머저리 같은 놈들 또 보다니 눈 버렸네. 후배는 어떻게 된 일이냐고 제게 설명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계획적인 것이냐고 묻길래 딱 잘라 시치미를 뗐죠. 난 전혀 몰랐어. 진짜 네 결혼을 축하해주고 싶었다니까. 그런데 하고 많은 남자 중에 골라도 있던 쓰레기랑 결혼하다니. 너도 참 결혼복 지지리도 없구나. 제게 자초지종을 설명들은 후배는 그 길로 결혼을 파토냈고 더불어 저에게도 절교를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딴 거 무서웠으면 시작도 안 했겠죠. 결혼 파토 났다고 생각하니까 후배에게도 미안하면서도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전 약혼남이 자기 엄마에게 일러 바쳤는지 바로 그날 저녁에 전화가 와서 만나자고 하더군요. 일부러 약속 잡아놓고 한 시간 넘게 기다리라고 했습니다. 약속 장소에 나갔더니 제게 달려들며 다짜고짜 욕을 하더군요. 네 년이 내게 억하심정이 있어서 내 아들 결혼에 초를 치는 거야? 네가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어디서 감히 주둥이를 놀려 이 거지 같은 년이? 그런 거 아니라고 얼른 가서 말해. 저보고 당신 아들 결혼 파토낸 것을 책임지라고 하면서 달려드는데 이번에 곱게 당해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제 머리채를 잡으려기에 확 밀쳤더니 바닥에 구르더라고요. 자식놈이나 애미년이나 미친 건 니들이지. 무슨 생각인지 몰라도 파혼한 건 입도 뻥끗 안 했더라. 그러니 어쩔 수가 없지. 내가 대신 말해준 거잖아. 그리고 우연도 참 대단하네요. 며느리 될 뻔한 후배랑 저랑 너무 조건이 비슷한 거 아니에요? 의사 아버지를 둔 외동딸이라. 그런 사람들만 골라서 결혼시키려나 보죠? 왜요? 그러면 당신의 집안이 더 올라가는 것 같아서요? 아니면 당신 아들이 편할 것 같아서? 꿈깨 우리 엄마랑 나 모욕하고 그런 참혹한 짓거리로 나를 짓밟았으면서 니들은 두 발 뻗고 잠이 와? 그때 차라리 니네 집안 별 볼 일 없어져서 이 결혼 못 시키겠다고 했으면 나 아무 말도 못했을 거야. 그런데 당신 어떻게 했어? 내 웨딩드레스 찢어 발기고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 상반신 벗겨낸 거 잊었어? 꼭 그렇게 했었어야 했냐고? 두고 봐. 당신 아들 결혼 소식 들려오는 족족 내가 가서 훼방 놓을 테니까. 어디 한번 해보자. 난 무서울 거 하나도 없거든. 잃을 것도 없고. 차마 침까지는 뱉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복수라고 하기엔 좀 약하지만 제 딴에 할 수 있는 복수는 다 한 셈이죠. 결국 한 커플을 파토낸 것이었으니까요.
그 일이 있은 얼마 뒤에 전 약혼남과 그 집 엄마가 저와 저의 엄마를 찾아와서 한참을 빌고 갔네요. 그 아줌마 성격이 자기 아들에게 또다시 피해 줄까봐 억지로 억지로 사과하러 온 것이 분명했었죠. 그렇게 모성애는 뛰어나면서 남에겐 혹독하리만큼 잔인한 그 여자가 이후로도 오랫동안 용서가 안 될 것 같네요. 그렇다고 다음번 결혼은 파토낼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복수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그 후배도 분명 손해보는 것은 아니었겠죠. 제가 한 일이 꼭 나쁘다고만 볼 수 없는 건 맞는 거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